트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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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laughs> 라이엇 라이엇! 잊지 않겠다! 뭐 그거는 이제 잘 힘내시고 저는 아트록스 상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라인부터 복귀를 해봅시다. 일단 난입 들었기 때문에 사실 평타 견제를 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그냥 도란 링 들고 왔습니다. 녀석 CS를 먹어본 녀석인가? 흐아! 아, 근데 나 대단하다 진짜. 공격력 48로 CS 먹고 있는 거 생각하면은 와드를 한번 아껴볼까? 어차피 트런들이라 갱킹 안 무서운데 빠질 거 안 죽을 것 같은데 한번 아껴봅시다.
마지막 순간이 임박했어.
그러니까 난입을 들었을 때 핵심은 라인전 중에 난입이 안 터지게 관리하는 것도 되게 중요한 거를 알아야 돼요. 난입이 이렇게 평타 견제 특히 하다가 빠지게 되는 경우가 많은데, 그렇게 되면 이제 이런 라인에서는 굉장히 위험할 수가 있기 때문에 조심을 해야 되고, 지금 현재는 감사하게도 아트록스가 라인 주도권을 강하게 주장하지 않고 있어서 편하게 라인 푸시를 할 수 있었고,
침착하게.
제발! 아, 놓쳤다. perfect CS 유지하고 있었는데.
존재하는 균형.
그런데 왜 안 무섭냐고요? 난입이거든요. 난입을 들었기 때문에 그냥 쑥 빠지면 속 하고 그냥 달아날 수 있어서 별로 무섭지가 않아요. 아트록스가 되게 살이네요. 근데 비교를 안하고 그냥 굉장히 조심스럽게 게임하는데 이 모습 끝까지 유지했으면 좋겠다. 아트록스 공격적으로 하기 시작하면은 빡세. 항상 라인은 상대 타워에 박아 넣을 때는 확실하게 이제 빠르게 박아 놓는 게 제일 좋아요. 그래서 견제도 그렇고 편안하게 진행할 수가 있어서. 트런들이 top으로 바로 오진 않을 것 같은데, top은 그냥 되게 편하게 서로 게임할 것 같아요. 사실 뭐 이런 구도에서 아트록스도 사리고 있으면은 뭐 내가 더 편한 거고.
그림자로부터.
CS 지금 하나도 안 놓치고, 하나 놓치고 먹고 있죠? 말은 똑바로 하겠습니다. 하나도 안 놓치는 건 아니고 하나 놓치고.
그래 그래 그래. 침착.
오케이.
혹시 모르니까 포션 하나 빨자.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느려. 이거 타워에 그냥 넣어놓고 갈 생각을 할게요. 뭔가 한 상황도 아니라서. 어차피 제가 점멸 안 쓰네. 어차피 아트록스가 점멸을 쓴다고 해도 그냥 저도 점멸 써서 비망으로 같이 빠져나가면 되기 때문에 굳이 멍큼 나는 거 아니면은 쓸 필요 없다고 생각을 해서 이건 안 썼고, 빠르게 벨트를 먼저 올릴까요? 여기 텔포 타서 약간 프리징하는 척을 살짝 해줄게요. 그래야지 이제 아트록스도 텔레포트를 뺄 테니까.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러면 아트록스도 텔레포트를 빼겠죠? 예상대로. 이거를 프리징을 안하고 타워 밖에 놔두면 어떻게 되냐면은 굳이 상대 입장에서 텔레포트 탈 이유를 느끼지 못해요. 그래가지고 그냥 나만 텔레포트 쓰고 주도권 여태까지 나한테 있었는데 근데 상대는 텔레포트 안 쓰는 그런 불편한 상황이 연출이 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약간 프리징 한다 약간 이런 느낌 살짝 가미를 해주면 좋고,
아이오니아를
써서
그들의 마지막 순간을
이렇게 해주고 빨고 그렇지! 그 다음에 저는 이쪽으로 가서 이 웨이브를 잠깐 박을 수 있게, 우리 웨이브가 이러면 텔포 없으니까 이 웨이브에다가 이 다음 웨이브까지 다 박히죠? 저도 이제 백업을 보고 싸운 거기 때문에 이득을 진짜 많이 봤네요. 이러면 그럼 라인전 사실상 굉장히 타격이 크겠는데요, 이 정도면? 자, 여기까지만 하고 저도 집으로 가서 복귀하고 템을 사오겠습니다. 뭐야, 톱날단가? 미친 건가? 오호, 굉장히 공격적인 친구군요.
공격할 때가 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니, 라인 주도권은 라인전을 이기고 있는
더블 킬. 아군이 당했습니다.
사람을 그건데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밀리고 있으면 좀 화가 나니까 이교에서 혼쭐을 내줬습니다. 일부러. 일로 다 올 수 있다는 것 같으니까 생각을 좀 합시다. 아이고? 집을 안 갔네? 어허, 노틸러스가 여기 있네.
빠지는 것 같습니다. 노틸러스가 왜 여기 있어, 씨.
조용한 죽음.
이건 또 뭐야?
적을 처치했습니다.
에이씨, 진짜, 씨. 아니, 초시계는 뭔! 아니, 뭔 초시계가 있어! 아. 타는 깨진 것 같기도 하다.
처치했습니다.
일단 깨졌고, 이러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트런들은 일단 내려오는 거. 여기는 핑크 와드 지우고, 타워를 좀 치고 있읍시다. 아, 근데 이거 오브젝트, 너무 많이 밀리는데? 이거 화염 준거 같아, 벌써, 느낌이. 그거 없었네요. 트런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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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더블 킬.
카르마가 top에 간다고 하니까 지금 라인을 제가 정리를 하고 무빙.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입 켰으니까 살아갈 수가 없네. 속박이 왜 이렇게 걸렸을까? 속박이 왜 이렇게 걸렸을까? 이상하게 걸린 속박. 안돼. 미드 타워 밀리잖아. 아, 근데 오브젝트적인 부분에서 너무 손해를 많이 보는데 우리 팀? 용 2개, 전령 하나, 타워 다 밀리고 포블. 너무 손해를 많이 봐, 오브젝트적인 부분에서. 나이스. 싸움 진짜 잘 걸렸다. 완전 thank you인 싸움이었다 이거. 그런데도 집을 가야 되는 상황으로 유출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예상대로 여기서 잘 가요. 이제 다 썼죠? <clears throat> 어차피 이거 바뀌는 거는 내가 한다고 해서 먹을 수 있을 것 같지가 않아서. 아! 다리 켜고! 으!
만물에 존재하는 균형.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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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그렇지! 나이스! 아트록스가 화가 진짜 많이 났네. 와, 아트록스가 화가 진짜 많이 났네 그냥. <laughs> 오우. 이게 요물을 가면은 약간 한타력분, 약간 심하게 약해지는 건 맞는데, 근데 이런 식으로 추노랑 데미지가 우월해가지고 한번 이제 뜨릴 수가 있어서 위험했네요. 이것도 난입이라 살았죠? 난입이 이게 진짜 생존력적인 부분에서 진짜 좋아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이거 맞아? 난 아닌 것 같은데? 어? 이것도 아닌 것 같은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왜 아닌 것 같지? <laughs> 아, 나 죽었다 이거. 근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건 죽었는데. 일단 이거랑 이거 <laughs> 가지고. <laughs> 아, 근데 이거 아니었어. 그거 그냥 굳이 할 필요도 없었어. 사실 나도 이거 약간 괜히 뻘풀 뺀 거 느낌이 있긴 한데, 근데 그래도 나는 딴 데 스킬이랑 다 빼고 갔단 말이야. 근데 <laughs> 저거는 굳이 할 필요가 없는 거였어, 내 생각에는. 아, W만 썼으면 좋았을 텐데. 너는 일로와. 오케이, 타워도 밀어냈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오케이, 깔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여기까지 하자는 것 같으니까 빠질 생각 하겠습니다. 그냥 앞으로 이 친구는 혼자 죽게 둬야겠다. 그냥 뇌절하려면은 혼자 죽게 되는 게 나아. 이거 솔직히 나는 맞나 싶긴 했어가지고 사실 항상 그렇지만 좀 아니지 않나 생각을 했는데 역시 아니었네요. 사실 조냐보다는 밴시가 더 낫긴 해. 왜냐면 노틸러스 궁극기도 있고 그래서. 근데 신드라가 너무 무서운데? 아트록스랑 얼굴을 맞대야 되는 상황인 것도 사실 마냥 밴시를 갈 때는 좀 불편하게 작용하는. 밴시를 가야겠다. 아, 뇌절의 신이야 그냥. 뇌절의 신 그냥. 뇌신이야 뇌신 그냥. 아, 전멸이 나왔을 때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내가 뒷라인만 정리해주면 돼요. 어차피 앞라인은 우리 팀들이 굉장히 쉽게 녹일 수 있을 거예요. 내가 뒷라인만 정리해요. 뒷라인만. 아, 무빙 깔끔하다 진짜. 예쁘다 무빙. 이거 우리 가면 안 될까? 절로 가자고? 약간 이거 사실 top에 라인 바뀌긴 한데 오브젝트 앞에서 이거 무빙을 할 생각을 할 때는 아 이거 바로 아니 아트록스 살아나잖아 이제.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진짜. 아트록스 죽어있을 때는 미드 타워로 가고 아트록스 사니까 바로 내가자고? 맞는 거야 이거? 아 아쉬운데. 아니 지금 상태에서 아트록스랑 싸움을 했을 때 이길 수 있다는 확신이 안 들어요. 두 개 빠진 거 체크해주고. 그럼 mid 선push는 들어가겠네. 미드 타워까지 밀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오케이, 지금이다. 나이스. 오케이.
뭐야? 아, 아깝다. 근데 게임은 끝낼 수 있을 것 같은데? 우리 시간이 별로 없어요, 형님들. 나이스! 아이고, 힘들다. GG!
소환사분의.